야, 야, 참치 잡으라 했지. 누가, 누가 대삼치 잡으라 그랬나? 어, 어이가 없네.
던져볼까요?
어? 드롭봉 해라. 드롭봉 된다. 드롭봉 해라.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야, 드롭봉 해야지, 그래. 야, 히트. 오케이. 예. 어, 근데, 겁나, 겁나 두꺼운 거 띄었거든요. 일단은, 잠깐. 고기 뭐예요?
예, 예.
아, 아닌데요. 이 정도면 슈퍼 대삼치 아니에요? 크기가. 일단은 팔자 돌리기 해주고 있어요, 계속. 가만히 있지 말고, 예, 빙글빙글 돌려줘요. 어? 예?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앞에 여, 앞에 여자분이 랜딩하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힘쓰는 거라.
오케이. 혼자 있고 딱 좋아. 혼자 있게 딱, 딱 좋아, 딱 좋아.
가만히 힘쓰는 거.
앞에 떨어졌나? 우와, 크다. 크다, 크다.
그러니까 대삼치네.
예. 오케이. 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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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로 꼬리 힘으로 올린 거예요. 저는 하나도 힘을 쓰지 않았거든요. 지가 올라.
나 이거 딱 거 아니야?
어, 잠깐. 이쪽으로 끌고 와주세요. 이쪽에서 작살질이 좀 원활하거든요. 예. 오. 참치라고요?
아니, 아니.
삼치, 삼치. 아, 바지?
오. 오.
바지 좀.
잠깐만요.
예. 오. 오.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 릴링 스테이.
일단 몽크로스 메탈이고 혹이 엄청 큰 걸로 잡으신 거 보니까 액션, 액션 바를 엄청나게 잘 주시는 분인데, 액션 엄청 잘 주시는 분들이면 기본적으로 농어, 농어는 농어 안, 농어 베이스신 분들이 액션 겁나 잘 주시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야, 잠깐만. 야, 이거 태국권 좀 하고 계시는데, 잠깐만요. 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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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사람, 이, 인원이 어느 정도 되니까 집어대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이거 봐요. 피 한 방울 안 납니다. 이거 바로 보내줘도, 봐봐요. 이게 매너 플레이거든요. 고기, 고기 안 다치게. 오케이. 오. 이게 바로, 예, 이게 바로 외과 시술하는 거거든요. 제가 의사가 됐으면 제가 좀 손재주가 좋거든요. 이거 고기 하나도 안 다쳤습니다. 지금 주둥이 쪽에 상처가 거의 없고 바로 릴리즈. 오케이. 자리, 자리 슬슬. 어? 이거 드롭봉 되겠는데요? 주둥이 정면에 물었으면 드롭봉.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제압이, 제압이 안 된 상태라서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보통 여기서 사고 나요.
예, 설정
예. 예, 예.
내가 제일 위험한 자리네 지금.
예?
진짜 안 된다. 절로 가라. 삼치한테 물리면 안 된다.
예. 작살질을 안 했기 때문에 굉장히,
뉴스에 나오겠는데 삼시간 동안 아킬레스 나.
예. 예. 예.